주신 은혜에 감사하는 오 분 묵상입니다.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십삼 장 십사 절에서 이십칠 절로 그날에 택하신 자들을 사방에서 모으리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예루살렘 성전의 파괴와 더불어 마지막 날에 일어날 일들에 대하여 알려주셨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단순히 미래에 일어날 사건을 예고하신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고난의 한복판에서도 두려움과 절망에 사로잡히지 않고 믿음으로 인내하며 견뎌낼 수 있도록 준비시키신 것입니다. 또한 마지막 때에 거짓 선지자들에게 미혹되지 않도록 깨어 있으라고 경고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단지 경고로 그치시며 제자들이 분투하며 고난의 시간을 이겨내도록 하신 것이 아닙니다. 끝까지 믿음으로 인내할 수 있는 소망을 또한 주셨는데 그것은 마지막 때에 예수님께서 영광 가운데 다시 오셔서 택하신 자들을 사방에서 모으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 약속의 말씀을 굳게 붙잡을 때 예수님의 제자들은 고난에 낙심하거나 거짓에 미혹되지 않고 끝까지 믿음을 지킬 수 있습니다. 내용 관찰 첫 번째 질문입니다. 멸망에 가증한 것이 서지 못할 것에 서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어, 그것을 보면 즉시 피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멸망에 가증한 것이라는 표현은 다니엘서에서 사용된 상징적인 용어로 하나님이 혐오하시고 사람들에게 공포와 파멸을 가져다 주는 것으로 마지막 때에 등장할 적 그리스도를 가리킵니다. 역사적으로는 셀류쿠스 왕조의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가 예루살렘 성전에 제우스를 위한 제단을 세우고 돼지를 비롯한 부정한 짐승을 제물로 바친 사건, 그리고 이후 로마에 의해 예루살렘 성전이 짓밟히고 파괴된 사건을 가리킵니다. 이방인에 의하여 성전이 더럽혀진 치욕적인 사건인데 사실 이 사건의 진정한 원인은 이스라엘 백성의 영적 타락이었습니다. 성전이 더럽혀진 것은 이방인들의 침략 때문이 아니라 오히려 자신을 하나님의 백성이라 자처했던 이스라엘 백성이 우상숭배와 패역한 죄악으로 성전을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유대인들은 전쟁을 비롯한 환난과 위기의 순간 성전으로 도피하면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보호해 주실 것이라는 잘못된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성전 파괴를 예언하시며 성전이 더 이상 하나님의 임재가 머무는 곳이 아님을 말씀하셨습니다. 오히려 성전이 멸망에 가증한 것들이 가득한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마땅한 장소가 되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성전이 그렇게 제 기능을 하지 못하여 하나님의 진노가 그곳에 임할 때 주저하지 말고 그곳에서 도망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택하신 자들을 위해 무엇을 행하십니까? 이십 절과 이십칠 절 말씀을 보면 택하신 자들을 위해 환난 날에 감하시고 천사들을 보내 사방에서 하나님의 백성을 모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먼저 그날을 감하셨다는 말은 단지 고난의 시간이 줄어들었다는 의미가 아니라 환난을 비롯한 모든 상황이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다는 표현입니다. 또한 사방에서 모으신다는 약속은 하나님은 한번 택한 백성을 결코 잊지 않으시며 그들을 반드시 구원하신다는 의미입니다. 선한 목자 되신 하나님은 각기 제 길로 가버린 사방에 흩어진 양 같은 자기 백성을 한 명도 잃어버리지 않고 찾으십니다. 구원은 사람의 노력이나 열심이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이며 하나님의 열심과 능력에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연구와 묵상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왜 종말의 때에 택하신 자들을 모으십니까? 먼저 택한 백성을 고난과 환난에서부터 구원하기 위하여 모으십니다. 죄로 인하여 부서지고 깨어진 세상을 회복하시는 그날에 택한 백성을 모아 구원의 기쁨을 맛보게 하십니다. 고통도 아픔도 사망이 없는 죄가 없는 곳에서 하나님을 영원히 즐거워하며 살아가도록 하기 위해 택한 백성을 모으시는 것입니다. 또한 더 이상 죄로 인해 흔들리거나 거짓에 미혹되어 방황하며 길을 잃지 않고 거룩한 삶을 살아가도록 택한 자들을 모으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예루살렘 성전에 멸망에 가증한 것을 세우며 하나님 앞에 범죄하였습니다. 그러나 마지막 날에는 인간의 손으로 지은 어떤 성전도 남아있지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 가운데 친히 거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날에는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이 모든 방언으로 기쁨의 찬송을 올려드리며 하나님을 예배할 것입니다. 주의 기뻐하심을 입은 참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살아가도록 부르신 것입니다. 따라서 예수님께서 종말의 때에 택하신 자들을 모으시는 것은 죄로 오염된 세상을 회복하시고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행동이며 구원의 완성입니다. 느낀 점입니다. 택하신 자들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과 잃어버린 자들을 찾고자 하시는 예수님의 간절한 마음을 보며 무엇을 느낍니까? 한번 택한 자를 결코 포기하지 않으시고 반드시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신실한 사랑을 느낍니다. 하나님은 땅끝에서부터 하늘까지 사방에서 택한 백성을 모으시겠다고 선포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을 저버렸을 때에도 하나님은 그들을 결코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불완전한 성전을 폐하시고 예수님께서 친히 자기 백성 가운데 찾아오셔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하셨습니다. 또한 구원을 확신하며 참된 평안과 감사를 느낍니다. 구원은 흔들리는 우리의 믿음이나 변덕스러운 행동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구원은 말씀하신 즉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의 약속과 그 약속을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의 능력에 기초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흔들리지 않으며 하나님의 계획은 실패하지 않으며 하나님의 사랑은 변하지 않습니다.
말씀에 대한 우리의 결단과 적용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고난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버거운 현실에 지치고 삶이 무너지는 듯한 어려움을 겪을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순간 우리의 도피처는 어떤 신비한 거룩한 장소, 특별한 종교적인 의식이나 외형적인 행동이 아닙니다. 우리의 진정한 피난처는 무너질 성전이 아니라 참 성전이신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수고와 무거운 짐, 모든 죄를 벗겨주기 위하여 십자가에서 자기 몸을 찢으셨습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참된 안식이며 영원한 피난처가 되십니다. 따라서 우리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만날 때, 멸망에 가증한 것을 볼 때 우리는 예수님께 피해야 합니다. 또한 종말의 때를 살고 있는 지금 우리는 더욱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붙잡아야 합니다. 사탄은 우리를 미혹하여 넘어뜨리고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더욱 근신하여 깨어 있어야 합니다. 시시각각 변하는 상황과 흔들리는 감정이 아니라 영원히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아야 합니다. 모든 상황이 하나님의 다스림 아래 있, 있으며 지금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진행 중임을 기억하며 믿음으로 굳게 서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그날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한없는 은혜, 신실한 사랑을 증거하는 참 제자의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고난과 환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주권을 신뢰하며 참 피난처이신 예수님께 피하는 삶 되게 하소서. 마지막 때에 거짓에 미혹되지 않고 늘 근신하며 깨어 기도하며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굳게 붙잡게 하소서. 우리 거룩한 문 성문교회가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소망하며 끝까지 믿음을 지키며 하나님의 사랑을 증거하는 거룩한 공동체 되게 하소서.